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점점 사라지고 또 뭔가 몸이 둔해진 것 같은 느낌 받은 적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근육들을 다시 솟아나게 하고 또 에너지 넘치는, 활력 넘치는 우리 몸 컨디션을 만드는 데 도움 줄 수 있는 전신 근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운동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자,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다리 모아와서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접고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회전했어요. 이 모양 그대로 정면 향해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. 10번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오른 다리를 다 펴려고 노력해요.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상체 눕지 않고 제자리 고정합니다. 세 번 앞쪽 허벅지와 무릎 안쪽도 단단해지고 있습니다. 네 번 강해지는 오른 다리를 느끼면서 10개 채워요. 다섯, 여섯, 후, 일곱, 여덟, 후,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 옵니다. 끝. 발 바꿀게요. 준비. 하나, 오른 무릎도 살짝 접혀 있을게요. 뼈에 기대지 않고 근육 사용하기 위해서. 두 번, 우리는 왼쪽 다리 느끼면서 동작합니다. 세 번, 상체 눕지 않게 딱 고정하고 다리만 들어요. 네 번, 허벅지 강화. 다섯, 여섯, 후, 일곱, 세 개만 더, 여덟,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 옵니다. 발바닥 골반 너비 까치발 드는 것 5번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시선 먼 곳을 바라봅니다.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, 세 번, 후. 네 번, 발목과 종아리의 단단함을 느끼면서 마지막이요. 다섯, 옵니다. 두 다리 넓게 벌리셔서 발가락 10개가 정면을 향하고 차렷으로 준비. 엉덩이를 왼쪽 그리고 뒤로 밀면서 왼쪽 하체 운동 진행합니다. 차렷으로 준비. 내쉬며 하나, 왼쪽으로 먼저 10개 진행하겠습니다. 뒤꿈치가 바닥을 꽉 누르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. 두 번 번떡 올라오지 말고 속도 조절. 왼쪽 하체 느끼면서 둘, 천천히 올라와. 세 번 준비. 둘, 네 번 엉덩이를 뒤로 빼주세요. 둘, 다섯, 체중이 왼발, 둘, 여섯, 뒤꿈치 꽉 눌러 엉덩이 느끼며 둘, 앞쪽 허벅지에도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일곱, 왼쪽 하체를 강화해요. 둘, 여덟, 준비, 둘, 아홉, 준비, 둘, 마지막이요. 10번 정지합니다. 양손 귀 옆 터치 왼쪽으로 어깨 가슴 회전. 하나, 허벅지에 힘. 둘, 셋, 후, 넷, 왼쪽 다리에 힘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허리는 안 돌아가요. 아홉, 열, 끝 돌아옵니다. 반대쪽이요. 지금 숨 마시고 오른쪽 하나, 엉덩이를 옆으로 뒤로 뺐습니다. 내쉬면서 올라오세요. 두 번 뒤꿈치 바닥을 꽉 누르면서 묵직하게 천천히 올라와. 세 번 준비, 둘, 네 번 준비, 둘, 다섯, 엉덩이를 뒤로 빼주세요. 둘, 오른쪽 하체 운동. 여섯, 엉덩이부터 허벅지, 하체 전체 힘. 둘, 일곱, 준비, 둘, 세 개만 더. 여덟, 둘, 두 개 남았습니다. 아홉, 준비, 둘, 마지막이요. 10번 정지 양손 귀 옆 터치 오른쪽으로 하나, 후, 둘, 버티며 하체 운동, 셋, 허벅지 워낙 큰 힘이 느껴지고, 넷, 다섯, 오른쪽 다리 느끼며 여섯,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열, 끝 돌아옵니다. 천천히 다리 모아오고 앉아주세요. 편안한 양반 다리, 양손 옆으로 손끝 터치하시고 두 팔 옆으로 나란히 들어 올리겠습니다. 10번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팔을 들고 있으면서 어깨 바깥쪽에 힘을 느낍니다. 세 번 후, 내리며 마셔. 네 번 내립니다. 다섯, 후, 여섯, 일곱, 후, 세 개만 더. 여덟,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 든 거 유지, 팔 반 접어서 손바닥이 정면 숨 마시고 팔 돌려 인사 하나, 팔만 돌려요. 세우며 숨 마시고 두 번 팔뚝과 어깨 느낍니다. 세우며 숨 마셔. 세 번 세울 때 손끝 1cm만 더 들어 올리고 네 번 세웁니다. 다섯, 여섯, 후, 10개 채울게요. 일곱, 여덟, 아홉, 키 커집니다. 마지막이요. 10번. 세워. 팔 내리지 말고 머리 위에서 손가락 10개가 손끝 붙습니다. 이곳에서 숨 마시고 누르세요. 손끝끼리 서로 밉니다. 불면서 숨 마시고 두 번 손끝 팔뚝 지나 어깨까지 단단해지고 있습니다. 세 번 힘겨루기 서로 밀면서 네 번, 다섯, 후, 여섯, 발부터 어깨까지 큰 힘을 느껴요. 일곱, 세 개만 더, 여덟, 밉니다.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. 끝. 스르르 팔뚝을 몸통 옆에 붙이고 주먹 세워 팔 돌리는 것 5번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팔만 돌렸습니다. 후. 오면서 숨 마시고 두 번 등이 반듯해지고 있습니다. 오면서 숨 마셔. 세 번, 네 번, 한 번 더요. 다섯, 후. 옵니다. 팔뚝 운동 하나만 더 진행할게요. 다리를 포개 왼손 손바닥과 팔꿈치가 바닥, 오른손 손바닥도 바닥이에요. 시선은 왼손을 바라봅니다. 이곳에서 오른손이 바닥을 누르면서 팔 바닥에서, 왼손 바닥에서 떼어내면 됩니다. 오른손이 바닥을 눌러주세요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오른쪽 팔뚝을 느낍니다. 내리며 숨 마셔. 8개 진행. 두 번 내리며 마셔. 세 번. 오른팔을 100% 다 편 느낌이 아니라 8, 90% 정도만 펴져 있습니다. 네 번 바닥을 밀며 계속 팔뚝에 큰 힘을 느끼세요. 다섯, 여섯, 후. 일곱, 발뚝을 느껴. 여덟, 끝. 바꿉니다. 이제 왼쪽 팔뚝을 운동해요. 다리 포개고 오른손 손바닥과 팔꿈치가 바닥, 시선 오른손을 바라봐요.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왼손이 바닥을 밀고 있습니다. 살짝이 내려가며 숨을 마셔. 두 번 상체가 올라오며 오른손과 팔꿈치가 바닥에서 떴어요. 세 번 왼쪽 팔뚝을 느낍니다. 네 번, 다섯, 후. 이제 세 개만 더. 우리 계속 왼쪽 팔뚝을 느끼면서 여섯, 일곱, 마지막이요. 여덟, 끝. 엎드리겠습니다. 양손 폭에 턱을 나의 손등에 대고 머리, 가슴 올라왔다 내려가는 거 5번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머리 붙어 들었다 내려갑니다. 숨 마시고 두 번 가슴을 정면 향해 밀면서 등 쫀쫀함을 느낍니다. 세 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네 번 올라왔을 때 윗배, 배는 계속 땅바닥에 다 있습니다. 한 번 더요. 다섯, 후 갔다 옵니다. 양팔 옆으로 나란히 펼치며 여섯, 팔 펼치며 올라왔다 내려갑니다. 계속 등을 느끼세요. 일곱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여덟, 후 두 개만 더요. 아홉, 한 번에 내쉼 등을 느끼고 마지막이요. 10번 올라와서 정지. 팔 앞쪽으로 원 5개. 하나, 등에 힘. 둘, 후, 셋, 넷, 다섯. 반대쪽이요. 여섯, 등의 힘으로 둘, 상체 올라와 있고 셋, 넷, 후, 다섯. 스르르 이제 눕겠습니다. 두 다리를 기역자, 양손 무릎 가까운 허벅지에 손 대고 서로 미는 것 5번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불며 숨 마셔 2번, 누르면서 허리를 바닥에 한 번 더 꾹 붙이세요. 3번, 배꼽 아래쪽 아랫배 힘을 느낍니다. 4번, 한 번 더요. 다섯, 복부, 복부 아랫배를 느껴요. 이제 두 주먹 이마, 다리를 펴며 올라와 손이 발목 터치하고 눕겠습니다. 5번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2번, 다리가 와줘야지 손이 발목 만날 수가 있습니다. 3번, 숨 참지 말고 내쉬세요. 4번, 마지막 다섯, 정지, 발등 터치. 하나, 위로, 둘, 셋, 후, 넷, 다섯, 여섯, 계속 복부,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열, 끝. 눕습니다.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, 무릎 벌려 나비다리 펼쳤다가 돌아오는 복부 운동 1단 5개. 계속 허리를 바닥. 하나, 펼쳤다가 돌아옵니다. 두 번, 다리가 낮아지지만 허리는 계속 바닥에 붙이면서 복부를 운동해요. 세 번, 네 번, 허리바닥 허리바닥 복부 운동 마지막이요. 다섯, 이제 윗몸 일으키기 같이 하며 여섯, 손바닥에서 떼어내며 아랫배에서부터 윗배까지 힘을 느낍니다. 일곱, 윗몸 일으키기 힘들다면 누워서 다리 동작만 같이 해주세요. 여덟, 아홉, 한 번에 내쉼 마지막이요. 10번 정지, 손 흔들기 10번. 하나, 둘, 가슴 올라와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끝. 눕습니다. 양손 귀 옆 터치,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45도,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여요. 하나, 올라와서 정지. 반대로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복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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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, 후, 일곱, 무릎 팔꿈치 붙입니다. 여덟, 만났으면 서로 밀어주고, 아홉, 10번, 끝. 눕습니다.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앉아주세요. 두 다리를 양옆으로 활짝 펼치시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을 잡습니다. 다시 정면 옆으로 나란히 하며 숨을 마셔. 두 번 무릎 주변에 가볍게 손끝 터치하면 됩니다. 펼치며 숨 마셔. 세 번 여유되면 발목을 잡아요. 오며 숨 마시고 네 번 다리 뒤가 쭉쭉 길어지고 있습니다. 한 번씩만 더요. 다섯, 마지막이요. 여섯, 돌아옵니다. 끝. 오늘 준비한 운동 여기까지입니다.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. 내일도 건강한 운동으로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